아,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오일 문화일보에 제가 규제개혁 모든 정부가 실패한 이유라는 제목의 칼럼을 썼습니다. 한 이, 삼 년 전, 전에 썼던 글을 몇 글자만 바꿔서 실었습니다, 사실. 그리고 제 예상으로는 사, 오 년 후에도 아마 이거랑 똑같은 칼럼을 쓰게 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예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변할 것 같지 않다는 두려움이 있는 거죠. 핵심적인 얘기는 이겁니다. 규제라는 덫이 사방에 지뢰처럼 깔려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규제개혁을 하면 야, 이제 풀었으니까 좀 해봐 라고 민간에게 메시지를 던지는 거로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개인 개인의 민간의 입장에서는 자기 입장에서 상당한 노동력과 자본을 투입해서 그 사업이란 걸 일으키는 거거든요. 근데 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 언제 무슨 딴소리가 나올지 모르는데 그 어려운 벤처를 시작하겠습니까? 민간 입장에서. 조그만 만두집부터 시작해서 큰 회사까지. 따라서 당연히 민간은 십 년, 이십 년을 앞두고 자기 인생을 바쳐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 나라에서 내가 이런 일을 시작해도 되겠는가 라는 번뇌에 빠지게 돼 있죠. 그리고 그 결과는 보통 합리적인 사람이라면 안 할 겁니다. 앞으로 이제 우리가 사 차 산업혁명기라는 걸, 어, 앞으로가 아니라 현재 진행되고 있는데 인정한다면, 인정 안 한다면 할 수 없는데 대응도 당연히 혁명적이어야 합니다. 변화가 혁명적인데 대응은 구시대 유물로 대응해가지고 되겠습니까? 따라서, 어, 규제와 관련된 정치와 정책의 수준이 이제 엄청난 수준과 이 관점으로, 이 패러다임 shift로, 어, 업그레이드가 되어야 합니다. 핵심은 국민의 자율과 책임의식을 존중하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국민의 자율과 책임의식을 존중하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찔끔 열어주고 찔끔 열어주고 그다음에 정부는 팔짱 끼고 어떻게 하나 보고 있다가 조금 문제가 생기는 것 같으면 바로 거-, 바로 걷어들이고 호통치는 방식으로는 절대로 어떤 성공을 기대할 수 없을 거다라는 게 제 이 칼럼의 기본 골격입니다. 우려하건대 내년에 똑같은 이 칼럼을 쓰게 될 것으로 걱정하고 있고 희망하건대 이 칼럼이 더 이상 필요 없는 칼럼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혁신성장과 규제개혁 관계에서 제가 딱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모든 국민들이, 대부분의 국민들이 혁신의 수혜를 누려보지 못했습니다. 아, 이런 게 혁신이구나. 어, 이렇게 되니까 좀 편하구나. 이렇게 되니까 내 삶이 좋아지고 있구나. 좀 믿어도 되는구나, 사업자들을. 이런 편익을 누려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이제 사방에서 스멀스멀 이 혁신이 되면 이러이러한 걱정이 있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죠. 뭐 안전이 두렵다, 감, 밤길이 무섭다, 뭐 네 컴퓨터 누가 들여다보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니까 아무래도 수혜는 못 받고 있는 데다가 두려움이 양산되고 있으니까 그는 이제 혁신에 대해서 지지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우리나라 혁신에 있어서 가장 근본적인 밑에 깔려있는 장벽이자 어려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잘 아시다시피 우리는 중규모 경제입니다. 기축 통화를 발행하는 나라도 아니고 해외 뭐 이것저것 바뀌면은 이것 뭐 흔들흔들 하죠. 여러모로 우리가 지금 여태까지 상당한, 어, 성공을 해왔지만 여전히 중규모 경제입니다. 이놈저놈 눈치 볼 나라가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규제개혁 정책을 국가전략하에서 아주 섬세하게, 아주 미묘하게, 아주 작은 틈 안에 있는 답을 찾는 그런 섬세하고 미묘하고 정교한 작업이 필요한 게 우리의 사-, 정책적 요구사항입니다. 이런 일을 과연 우리가, 우리 정부가 해낼 수 있는가? 이 질문, 이 질문을 우리가 지금 해야 하는 겁니다. 결국 이제 제 말씀을 드리다 보면 계속 정부의 역량 얘기가 나오는데 제 결론은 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지금 정부의 역량이. 정부의 대부분의 역량이 딴 데 투입돼 있고 딴 데 지금 신경이 팔려 있기 때문에 일을 할 수가 없으니 앞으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식으로, 어, 이야기를 많이 해야 할 것인가. 그 중에 이제 가장 중요한 답 중에 하나가 조금 전에 보셨던 이민아 원장님께서 발-, 발표하셨던 에이아이 규제 평가입니다. 정부 빼고 하자는 겁니다. 사실은 에이아이가 저절로 돌아가서 답을 내보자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규제개혁이 어려운 이유는 규제가 만들어지는 배경 자체가 비현실적입니다. 그냥 옛날에 사대부가 만들듯이 한자로 몇 글자 쓰고 놀아 놀아 해라. 그리고 못하는 너는 개돼지다. 뭐 이런 스타일입니다. 실제로 세상은 그렇지 않은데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이제 붙어서 무소불위의 정치 관료제가 편승을 해서 구호는 남발하고 선명성은 경쟁하고 지대추구를, 지대추구 행위를 촉발합니다. 제도가 만들어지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아주 흥겨운 아주 추상적인 규정 몇 개만 있으면 당연히 그걸 해석하는 과정에서 기득권들이 그 해석 과정에서 자기 이익들을 자기 이익에 유리한 방향으로 해석해서 끌어당기는 힘이 굉장히 강한 겁니다. 그 결과 이제 이 철옹성 같은 진입장벽이 어떤 한 규제가, 규제가 만들어지면 바로 진입장벽이 만들어지고 그 양반들은 공성전을 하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성을 함락시키려면 열 배의 군사력이 필요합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규제개혁은 이러한 집단의식과 최대 기득권 집단에 대한 투쟁 과정입니다. 저는 기본, 개인적으로는 투쟁 과정이라는 용어를 좋아하지 않는데 이십 년간 매달려 보니까 결국 이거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규제개혁의 민낯으로 뭐 몇 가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만, 나열했습니다만 말씀드릴 거는 현재 자기의 미션이 규제개혁이다 라고 인지하고 그 임무를 갖고 있는 사회적 세력이 없습니다. 정부 기관을 포함해서요. 규제개혁위원회가 우리나라 행정부에서 설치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좀 힘이 약하고요. 또 자원이 없습니다. 규제개혁위원회가 무슨 연구하려고 해도 연구 예산이 몇 억도 안 되는 걸로, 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또 이런저런, 어, 아름다운 명칭의 기관들이 있는데, 어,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어, 세력이라고 하기에는 무척 미비합니다. 따라서 규제를 만들고 그 규제를 지켜서 이득을 얻으려는 집단의 힘은 무지무지하게 강력한데 거기에 도전하고 이거 이거 좀 고쳐보자는 세력은 거의 전무하다시피 하니까 뭐 게임의 승패는 보나 마나죠. 말씀드린 대로 공성전을 해야 되는데 열 배의 세력으로 덮쳐야 되는데 열 배가 아니라 현재 공격하고자 하는 규제개혁 세력이 십분의 일에 불과하니 뭐 싸움을 해본들 의미가 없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규제와 규제개혁을 위한 접근 방식으로 몇 가지 보편적인 이야기를 제가 정리해 놓았으니까 나중에 참고 삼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하나, 왜 지금 규제개혁 얘기를 하느냐? 왜 지금 규제개혁인가? 이 타이틀도 제가 십오 년 전부터 쓰던 겁니다. 십오 년 전부터 아, 왜 규제개혁 해야 되냐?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왜 해야 되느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나 사회에서 이 난국을 타개할 이미 몇몇 중요한 이익과 중요한 부가가치를 차-, 생산할 수 있는 곳은 성을 차려놓고 그 안에서만 그 사람들만 향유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를 털어내서 같이 향유해야 되는데 다른 방법은 이제, 이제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그 뭐 금융, 재정, 거시정책 써봐야 스폰지처럼 다 흡-, 어, 다른 쪽으로 흡수되고 마니까요. 그러면서 이제, 아, 우리나라 규제개혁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죠. 이런 거, 이런 일이 필요하니 규제해야 한다. 뭐 이 규제는 목적이 숭고하다. 개인정보 보호해야 한다. 금융정보 소중하다. 보호하자. 의료정보 얼마나 중요하냐. 이런 얘기 많이 나오죠. 그죠? 사실 또 되돌이켜 한번 생각해 보시죠. 내 의료정보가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저는 육 년 전에 위암 말기 판정을 받아서 위암 수술했습니다. 어, 만나는 사람마다 그 얘기합니다. 왜? 나 좀 불쌍하게 봐주고 살살 다, <laughs> 다뤄달라고. 뭐가 그렇게 의료정보, 또 개인정보, 금융정보, 뭐 누가 탈취해갈까봐 그런 거, 그런 아주 극, 극악의 형사적인 문제 아니고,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그 사대부적 사고방식에 남아있어서 그렇지 잘 생각해보면 그렇게 정부가 나서서 나를 보호해줄 만한 건수가 그리 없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어, 임목지원을 숭고하니까 뭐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면서 이제 규제가 도입되고 유지되긴 하는데 정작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은 이겁니다. 그 규제가 과연 목적을 달성할 수 있느냐? 대부분 달성 못합니다. 구호에 불과하고 어, 제가 이 신성한 국회에서 얘기할 내용은 아닙니다만 우리들의 개인정보가 대부분 지금 아, 있습니다. 또 아, 비용과 희생이 과다하지 않느냐. 우리가 이 소, 소소한 목표를 달성을 위해서 너무 지나치게 지금 비용과 희생을 치르지는 않는가. 또 다른 대안 뭐 없는가? 굉장히 많습니다. 좀 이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만. 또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은근히 국민의 자율성과 침해, 저, 창의력을 침해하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침식되면 개인들은 무지랭이가 되는 겁니다. 막 북돋아줘도 자율성과 창의력이 꽃피고 활발하기가 어려운데 정부가 규제로 은근히 찍어 누르고 그렇게 하려는 사람들을 은근히 그러지 마 이런 식으로 어, 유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자체도 큰 해악입니다. 사실. 또 환경이 변하고 있는데 아까 이민아 원장님도 몇 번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옛날 저, 접근으로 하고 또 규제가 만들어지면 말씀드린 대로 기득권이 생기고 그런 변화하는 환경, 환경에 따라서 이걸 조금 바꾸려 해도 쉽지가 않은 거죠. 그런 것까지 다 고려한다면 우리가 지금 이 규제를 만들 필요가 있느냐 없느냐, 실익이 있느냐 없느냐는 질문을 합리적으로 한다면 보통 대답은 그래 좀 있어 보자. 민간이 돌아가는 거 보자. 사회가 적응하는 거 보자. 개인들이 대응하는 거 보자. 라고 답하는 게 합리적인 거며 이성적인 거며 수준 높은 대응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정부가 이제 혁신을 하려면, 규제개혁을 하려면 이 두 가지 원칙이 확고해야 합니다. 말씀, 어, 어, 대충 드린 바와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뭘 해야 되느냐. 민간의 실험적 활동을 보편적으로 그 자유를 인정해 줘야 합니다. 뭐, 뭐, 뭐 줄기세포, 배아, 뭐, 뭐 어려운 얘기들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또 뭐 개인정보 관련된 거, 이엠알 관련된 거 민간인들이 활용하고 그 정보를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 이런저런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는 이 대부분의 실, 민간의 실험적인 활동은 가역적입니다. 하다가, 하다가 실패할 확률도 높고요. 하다가 성공하더라도 이게 뭐 임상하고 상품화하고 고, 이, 저, 보급될 때까지 수없이 많은 단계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어느 순간 이런 게 문제가 된다 그러면 스톱시키면 됩니다. 그러니까 가역적이에요. 돌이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할 때까지는 가봐야 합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이 여러 가지 두려움 때문에 민간의 실험적 활동, 뭐 알앤디를 포함해서 이런 거를 처음부터 틀어막고 있기 때문에 심각한, 어, 문제가 되고 잠재적인, 어, 아, 부담이 되는 겁니다. 그럼 정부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이제 제가 부담, 개인적인 신념이자 또 그 신, 여러 가지 연구를 통해서 뒷받침된 신념입니다. 정부는 일단 방역해야 합니다. 내버려 둬야죠. 그리고는 뭘 해야 되느냐? 이 두 가지가 뭉쳐서 규제개혁을 한 것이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를 면밀히 살피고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sensing하고 모니터링 하려면 돈이 많이 들었지만 지금 거의 돈이 들지 않거든요. 공짜입니다. 사실. 휴대폰 몇 개만 연결하면 다 알아볼 수 있습니다. sensing 모니터링을 하면서 부작용이 어떤 게 있는지를 자세히 살펴보고 지켜보는 게 정부가 해야 할 일입니다. 사실. 잘 안 하죠. 그 다음에 계속해서 모니터링하면서 정보를 생산하고 제공을 해서 조금 이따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만 과학적인 리스크 커뮤니케이션 해야 합니다. 무조건 위험하다, 두렵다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학문적으로 표현해주고 사실을 표현을 해서 민간들이 그걸 보고 자기가 알아서 판단할 수 있도록 정부가 저, 정보를 제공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혹시라도 문제가 생겼으면 어떤 대응 방안을 가-, 어, 대응을 해야 할지를 계속 준비를 하고, 모니터링을 했으니까 대응 방안에 대해서도 뭔가 아이디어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혹시라도 이제 극악한 행동을 한 사람에 대해서는 엄중한 사후 처벌을 하고, 이게 이제 정부가 해야 될 직-, 앞으로의 미션의 기본적인 패러다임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어, 조금 구체적인 내용은 어, 보고서에 다루겠습니다. 의원 입법과 관련해서는 의원님들께서 이제 입법을 하시면 이런 문제가 생깁니다. 문제라기보다는 이런 이제 엄정함이 생깁니다. 첫 번째가 일단 의원님들이 입법을 하면 그 분야에 이제 국가 개입이 일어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첫 번째 던져야 할 질문은 정부가 이렇게 개입하는 게 맞느냐는 질문을 해야 되는데, 실제로 이 질문에, 질문에 대해서 합당한 수기를 하지, 하지 않고 의원 입법이 되어서 규제가 시작되는 일이 대단히 많습니다. 또 실제로 의원 입법의 특징 중에 하나가 편익이 편중됩니다. 저도 한번 연구해서 보고, 어, 연구 논문을 발표한 바 있는데, 의원 입법의 특징 중에 하나가 비용은 누가 지, 지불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주 소수의 집단에게 그 편익이 집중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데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이 과정이 이제 투명해야 합니다. 사실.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법안 소위에서 여러 토론을 하시지만 어, 이런 내용으로 토론하는 건 사-, 사실 잘 살펴보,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규제 영향 분석을 지금보다 훨씬 더 대폭적으로 해야 한다는 말씀을 어, 이 보고서에 김민아 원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신 바와 같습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작은 글씨로 적혀, 이렇게 박스로 적혀 있는 게 제가 그냥 한 불과 한 육, 칠 년간 규제 영향 분석을 한 것입니다. 김민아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한 건당 삼천에서 팔천만 원 들여가지고 규제 하나 내지는 몇 개의 규제에 대해서 규제 영향 분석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보통은 <clears throat> 이런 거는 예를 들면 이게 지금 산업안전재해법입니다. 근로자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거니까 숭고하고 성스러운 거니까 손대지 마라. 정부 마음대로 만들다. 이런 이야기지만 규제 영향 분석을 하다 보면 정부가 지금 생각한 것보다 좀 더 좋은 대안, 더 편익이 높은 대안, 비용이 더, 좀 더 낮은 대안들이 얼마든지 만-, 가능하다는 거를 표현할 수 있고, 또 그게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의 순편익이 있는지가 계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민아 원장님 말씀하신 엑셀 한 시트입니다. 하나 만들면 이걸로부터 파생돼서 몇십 개, 몇백 개가 만들어질 수 있고, 이게 에이아이에 얹혀지면 당연히 이제 민간으로부터 검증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이 규제영향 분석을 하면서 제일 골치 아픈 게, 그리고 정부에게 물어봐도 부처의 담당 주무관이 모르는 게, 그러면 이 산업안전 규제를 적용을 하면 도대체 몇 개 업체가 이 규제에 적용을 받느냐, 무슨 무슨 업체냐 라고 하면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매 맞을지도 모르는데 지금 회초리 휘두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제 이것저것 모아가지고 몇 개 업체다, 그 업체 특징은 뭐다 이렇게 해서 이제 계산을 하는데, 나중에 이게 에이아이화 되면 우리가 이거를 이제 시안, 시안을 발표한 후에 어느 업체가 어, 난 해당 없는데? 라고 할 수도 있고, 어느 업체가 어, 왜 나는 그 규제 때문에 지금 연간 천만 원씩 지불하고 있는데 왜 난 빠졌어? 이렇게 나오면서 피드백이 된다는 거예요. 또 어느 업체가 과장해서 사실은 삼백만 원 비용 지불하는데 이천만 원 지불한다 라고 이제 뻥을 쳐도 옆에 있고 바로 관찰하는 사람이 어, 쟤는 삼백만 원 하는데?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그 업체가 지불한다는 얘기는 그 업체의 그 설비나 뭐를 납품하는 업체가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완벽한 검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한 건 사실은 그런, 어, 수준의 규제영향 분석에 비하면은 그냥 시안 내지는 프로토콜 만든 것에 불과한 겁니다. 그간 오, 육 년간 이 연구한 게 좀 귀찮아졌는데요. 자, 리스크 커뮤니케이션이 규제개혁 분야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원자력, 식품안전, 생명과학 여러 가지 생각해 보시면 사실은 정부가 해야 할 중요한 일이 관련된 리스크를 정확하게 국민들에게 전달해서 국민들로 하여금 판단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면에서 정부가 리스크 커뮤니케이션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적어 놓았습니다. 이건 보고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통 여태까지 우리가 경험한 정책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뭐가 터지면 보통 해결책을 찾습니다.
그래서 희생양을 던졌는데 여론이 안 받으면 좀 더 찾습니다. 받을 때까지 찾는 거죠. 그래서 지난번에 고양 저유소 폭발 사고의 경우에도 일단 외국인 노동자 풀 등이 불을 일으켰죠. 그건 원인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누가 저를 때렸어요. 제가 아파요. 네가, 너가 아픈 원인이 뭐냐? 여기 어디선가 충격이 와서 내 뼈가 무슨 호르몬의 작용으로 통증을 느낀다 라고 대답하는 겁니다. 이 사람. 그걸로 이제 만족을 안 하니까 아, 누가 때렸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또 그걸로 만족을 안 하니까 그 사람이 저를 왜 때렸어요? 그걸로도 만족을 안 하니까 사실은 제가 그 사람을 약 올렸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원인을 어디서 찾느냐는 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그게 과학기술 정책적으로 합당한 원인을 찾아야 우리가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리스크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앞으로 이제 정부의 역량을 집중해야 할 것으로 믿습니다. 미국의 어, 제가 한 삼 분 초과하고 있습니다. 이 분만 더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국의 에프디에이 경우에, 에프디에이 경우에 이제 프리서트라는 프로그램을 도입을 해서 이 소프트웨어 의료기구에 대해서 지금, 어, 규제 개혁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깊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이 에스에이엠디를 이 아홉 개의 타입으로 분류를 해서 제가 이렇게 이제 노란 걸로 표현한 이만큼은 뭐 분류의 기준이나 개수는 조금 다르겠습니다만 어쨌든 no review입니다. 의료기구인데, 의료기기입니다. 메디컬 디바이스인데, 소프트웨어 메디컬 디바이스인데, 아, 이만큼은 에프디에이가 리뷰하지 않고 일단 시장에 나가도록 하겠다. 물론 이걸 만드는 회사를 에프디에이가 지정해놓고 그 회사들과 지금 상호작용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어떻게 해서든지 리뷰를 안 하고 빨리 시장에 풀어서 이 시장을 선점하고 검증받도록 하겠다라는 것이 기본 정신이고 그것을 구현하는 계획입니다. 제가 좀 흉내를 내어서 우리나라 빅데이터 규제가 이런 식으로 있는데 그거를 여러 가지 규제 대안을 묶은 폴리시 믹스, 정책 조합으로 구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해봤더니 해볼만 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사전적으로 망치리듯이 앞구르듯이 안 해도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뭐 실험적으로 해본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즘에 이제 유행처럼 규제개혁 아젠다에 비해서 나오고 있는 얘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그간 제가 생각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거티브 규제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네거티브 규제화해야 한다는 이야기도 나오지만 네거티브 규제로 가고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제대로 네거티브 규제하는 건 현재 우리나라 상황상 불가능합니다. 여러 번 제가 이제 연구도 해보고 했는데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다른 완전히 혁명적인 변화를 시키면서 네거티브 규제를 한다면 가능하겠지만 현 상황에서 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아, 어, 제주도나 이런 경우에는 완벽하게 좌절했고요. 그래서 우리나라 정책 역량으로는 어, 쉽지 않은 과제입니다. 개인정보 보호 규제 지금이 때입니다. 늦었지만 이제 허물어야 할 때인데 제 혼자 판단으로는 지금 정부가 생각 많은 지금 정부 입장에서도 해볼 만한 아젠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거에 비해서 개인정보 보호 규제가 그 기득권을 지키는 성이 그렇게 높고 견고하지가 않아요. 예를 들면 무슨 타다만 해도 결국 몇 개, 차도 몇 대 안 됐는데 택시업계가 다 일어났죠. 택, 타다, 타다를 천 대 했는데 십이만 택시가 일어났단 말이죠. 근데 그런 스타일의 역학관계를 볼 때 오히려 지금 개인정보 보호 규제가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 입장에서도 개인정보 보호 규제 쪽으로 타개책을 찾는 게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규제가 이제 어, 만약 해소가 된다면 클라우드 컴퓨터 문제도 해결되겠죠. 이 클라우드 컴퓨팅은 제가 그 해외 이제 학자들을 만났을 때 우리나라 규제 개혁 노력에 대해서 해외 학자들은 굉장히 높이 평가합니다. 왜냐하면 오이시디 보고서 같은 거 보면 우리나라가 제도가 완벽한 걸로 돼 있거든요. 규제 개혁까지가 제도가. 근데 사실 우리나라 제도는 어지간한 건 다 완벽하게 돼 있습니다. 글자로는, 법령상으로는 완벽합니다. 영어로 번역하면 다 교과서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이 그것만 읽고 와서 저한테 얘기를 하면 제가 이 예를 듭니다. 우리나라 클라우드 컴퓨팅 규제가 일단 데이터 센터가 바깥에 있으면 안 돼요. 물리적으로 밖에 있으면 안 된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러면 클라우드를 왜 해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질문이 계속 어, 진행이 됩니다. 헬스케어도 뭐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의료 정보와 어, 의료 수준이 세계 최고의 수준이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지금 여기를 뚫어서 어떻게든지 먹을 길을 찾아내야 합니다. 가장 급한 일은 뭐냐? 제가 보기에는 그 규제 샌드박스 얘기가 나오는데 진짜 엄발에 오줌 눕히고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개별 구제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현행 법령과 무관하게 이게 말이 되면, 변하는 환경 속에서 이게 말이 되면 그 건을 개별 규제를 해야 합니다. 어떤 비즈니스가 됐든 모델이 됐든 그래서 개별 규제를 하는 쪽으로 집중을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초법적인 고시제를 원상 복구하는 로드맵을 만들어서 고시 같은 건 다 없애야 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사업을 하는 분들이 힘들어하는 이유가 규제가 없어서 힘들다 그럽니다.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해요. 무슨 소리냐? 그러면은 자기가 어느 법령에 소속되어 있는 비즈니스인지를 모르겠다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보면 야, 너를 거는 사람이 없으니 해, 해라. 너는 이제 뛰어도 된다 라고 하면 그게 아니라는 거야. 왜? 자기의, 자기가 현재 걸려있지 않다는 얘기는 아마도 십여 개 부처의 십여 개 법률이 잠재적으로 자기를 걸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럼 뭘로 거느냐? 이민호 원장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 눈에 안 보이는 걸로 거는 거예요. 정부가 마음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기타 등 그 밖에 이런 거 싹 빼가지고 아주 슬림하게 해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제일 필요한 게 뭐냐? 통큰 규제개혁이 한 번 필요합니다. 대통령이 뭐 한 번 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규제로, 규제개혁 때문에 힘든 분도 생기지만 많은 분들이 야, 그래도 규제개혁하니까 효과가 있구나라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수혜 집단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분들이 규제개혁을 서포트할 수 있고 혁신을 서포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수도권 규제개혁을 해야 됩니다. 수도권 규제개혁을 해서 저 같으면 거기에 인도와 또 세계 각국에 흩어져 있는 에이아이 인재들만 모아서 세계 최고의 거주 환경과 연구 환경을 우리나라 수도권에다가 만들어서 주고 에이아이 센터를 올리자고 한번 센트럴 파크를 한번 만들어보자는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 수도권 규제개혁을 해서 그린벨트를 풀어서 집값을 잡, 잡겠다. 이건 하책 중에 하책입니다. 제일 상책은 그린벨트를 풀 만한 대의명분을 국민들에게 제공하는 겁니다. 이 정도 하려니까 우리가 그린벨트를 풀어야 한다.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그린벨트를 풀어서 거기서 뭔가 눈에 보이는 도약이 일어날 수 있는 방식으로 대통령께서라도 이 통큰 규제개혁 한 번을 해주셔야 국민들이 규제개혁을 받아들이고 수용할 수 있을 겁니다. 아니면 우리가 지지받을 수 없기 때문에 그 후에 우리가 그린 그림들이 웅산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이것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